올라가라. 어이. 예. 이제 저쪽 뒤에 계시는 분들도 앞으로 오셔서 줄타기 구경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줄 타는 어름산이 유진호 인사드립니다. 아, 이렇게 무형문화 엑스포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아, 이 엑스포가 다음 이 회, 삼 회까지 무궁한 발전이 있게 이 어름산이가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 여보게 매월씨, 그거 한번 올라오기 정말 힘이 든다.
어이. 힘이 드는구나.
올라오긴 올라왔으나 저기까지 건너가기가 천리가 지척이요 지척이 천리로다.
어이. 어. 음. 암지.
자, 한번 건너가 보는데 내가 여기서 저기까지 잘 건너가면 재주가 용코, 못 건너가면 재주가 매주가 되는 판이니 국거리 장단을 더욱 쿵 쳐놓고 한번 건너가 보는데 참 어렵구나.
그렇지. 어. 영호. 어이구, 어렵겠다. 어이. 어렵다.
덩쿵.
간신히 건너갔다.
아배우씨, 그 한번 건너기 정말 힘이 든다.
어이. 진짜 힘들어 보인다.
저기서 보기엔 얼마 안 되기에 마음 푹 누구 건너오다가 죽을 똥 쌀 뻔했네 그려.
얼씨구. 어. 그래, 어렵게 건너갔다.
그러나 저러나 건너긴 건너왔으나 또 저기까지 건너갈 일이 참 난감하다.
어. 난감하구나.
가슴이 두근반 서근반하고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 것이.
어. 어허.
그러나 또 저기까지 한번 건너가 보는데 타령 장단이었다.
그렇지. 얼씨구.
덩둥.
잘 건너간다.
아, 여보게, 이번에는 뒤로 한번 건너가세.
어이, 뒤로 건너가.
앞으로 가다가도 아, 차면 엎어질 판인데 이놈의 뒤통수에도 눈이 달렸는지 뒤로 한번 가보는 거랬다.
어. 허허허. 어렵겠구나.
덩쿵.
갈수록 잘 타는구나.
할배씨, 이번에는 양반 걸음으로 걸어가세.
어이. 야, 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싸다. 어이, 이제부터 거, 거듭이 시작되는데 여러분들 이런 건 본받으세요.
아, 여보게.
그냥 앉아 계시지 말고 저런 거는 본받아야 좋은 겁니다. 예. 그저 수입이 제대로 되면은 요 뒤에서 반반씩 나누자.
예. 아, 어쨌거나 여보게, 아, 이번에는 양반 걸음으로 걸어가는데, 아, 이 양반이 어찌나 느릿느릿 걷는지 성질 급한 사람 못 보겠다.
어이, 양반으로 간다. 어. 그렇지. 줄만 올라가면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불어대는지 모르겠다.
아, 양반이 멋이 잔뜩 들어 온열 대불알 그러듯이 걸어가는데 극거리 장단이랬다.
어. 어이. 날씨구다.
덩쿵.
어이. 아따, 성질 급한 놈은 구경하기도 힘들다.
아, 박수.
저 뒤에 저랑 똑같이 잠바 입고 계시는 분들 많이 서 계시는 것 같은데 팔짱 끼고 서 있지 말고 아까 그 사람들도 본 좀 받아요 좀. 에? 아이, 뭐들 하는 거예요? 저 바람 쌩쌩 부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짜리가 타는데 우리 차장님 어디 가셨어? 조금 있으면 장사했으니까 나올 거야.
예.
열심히 잘 타라.
아, 박수 치신 분만 아, 맹경 오래오래 사십시오.
박수 안 치신 분들은 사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들 하십시오.
박수 받는 방법도 가지가지구나. 에이.
아, 어쨌거나 여보게, 아, 박수도 받았으니 다음 제주를 한번 넘어가는데, 옛날 시골 아낙네들은 치마를 옆구리에 슬쩍 끼고 버섯 말로 기품있게 점잖게 아장아장 걸어간다.
어? 어. 좋다. 어. 어. 그렇지.
하지만 요즘 여자, 요즘 여자분들은 어떻게 걸어가는고 허니 뼈다 구두를 신었으니 엉덩이는 하늘 삐삐 쭉 올라가고
어떻게? 내가 가르쳤잖아. 뼈다 구두가 아니고 하이힐.
하이힐을 신은 사람은 엉덩이가 삐 쭉 올라가고, 아, 요놈의 엉덩이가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동쪽으로 갔다 서쪽으로 갔다 아주 오도 방정, 방정을 떨면서 건너간다.
어. 올라가고. 그렇지. 어. 아이고, 볼만하겠다.
그 흉내를 한번 내보겠는데 장단 몰아놓고 가는 것이었다.
어. 얼투고.
저기 저기 저기
사정없이 내 흔들고 가는구나, 그냥.
아, 역시 아주 어머님들 쓰러지신다 쓰러지셔.
어. 어, 어. 저 밑에 계시는 어머니는 바로 다 그렇게 하신 모양인 것 같아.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내가 보기에도 그렇다.
어.
아, 어쨌거나 여보게, 아, 이번에는 장이 위험스러운 외모를 끓기로 한번 건너가는데
<laughs> 어이. 어. 어, 윗무릎 꿇기를 간다.
장이 어렵구나.
어렵지.
덩쿵.
참 어린 놈이 살 탄다.
아, 여보게, 아, 이렇게 장단 늘려놓고 건너갈 것이 아니라 장단 바짝 몰아놓고 한번 건너가 보는데 두 무릎 종주 흙길었다.
어? 그럼. 그렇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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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어이.
잘한다! 그렇지, 잘하죠? 그럼 잘한다 소리 좀 하지 마시고 뭔가 행동으로 보여요. 행동으로 좀. 그지? 얼씨구.
저도 잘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자, 또 우리 시장님께서 참 금쪽 같은 또 돈 나온다, 돈 나온다. 아이고, 막 무릎을 정중에 꿇고 감사합니다. 돈 받으세요, 좀. 그냥 착 다리 꼬고 앉으셔갖고 입만 쫙 벌리고 앉아 계시지 말고 돈 받으시고.